어, 오늘 본문은 예수님 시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미 우리는 담임 목사님의 금요철야 누가복음 강해를 통해서 작년 이월 십일일 예수님의 이 시험 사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배운 바가 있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다시 한번 들어보기를 강추드립니다. 유튜브와 홈페이지에 재생 목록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예수님의 시험 이야기는 마태복음의 것인데요. 물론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공통적인 어, 메시지로 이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공식적인 사역의 시작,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사역이 무엇이냐? 바로 사탄의 시험을 받는 것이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 이전에 아담이 우리를 대표해서 당했던 그 사탄의 시험, 선악과 시험, 그 실패했던 시험을 역으로 다시 승리하시는 모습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당하신 오늘의 시험을 잘 살펴보면은 먼 옛날 아담과 하와가 뱀에게 당했던 그 시험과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가 이미 실패했던 그 시험을 제이의 아담으로 오신 성자 하나님께서 승리하심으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시작되었음을, 그 서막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굵직한 기본적인 메시지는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은 누가복음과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먼저 순서가 다릅니다. 누가복음에는 가장 먼저 돌이 떡이 되게 하라라는 유혹 다음에 내게 절하라가 나오고요. 그 다음으로 마지막에 뛰어내리라는 유혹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마태복음의 첫 유혹은 누가복음의 떡이 되게 하라와 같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순서가 달라요. 그 다음에 뛰어내리라가 나오고요. 마지막이 절하라라고 유혹을 하죠. 성경을 유심히 살펴본 성도님들이라면 한 번쯤 궁금하셨을 것 같습니다. 왜 다르지? 같은 사건인데 왜 순서가 다를까? 어떤 것이 진짜일까? 분명 둘 중에 한 사람은 마태든 누가이든 순서를 수정한 것 같은데 수정했다면 왜 수정했을까? 아니면은 둘 다 어떤 순서가 맞는지를 몰라서 그냥 각자가 믿는 바를 적은 것일까? 아, 물론 정답은 천국에 가서 직접 물어보면 알 수 있겠죠. 저는 그때까지는 그냥 모르는 것은 모른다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답해주지 않는 것을 억지로 풀어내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마태복음은 이 마태복음대로 떡이 되게 하라, 다음에 뛰어내리라, 다음에 내게 절하라 순으로 이 시험 순서를 배열하게 한 나름의 분명한 목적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마태복음은 초대교회에 아주 특별한 역할을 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 있는 교사들, 이렇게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이렇게 매우 짜임새 있게 구조적으로 완벽하게 쓰여진 책이 바로 이 마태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초대 교부들에게 가장 많이 인용된, 인용된 책이 마태복음이고요. 그래서 초대 교회의 가장, 어, 계속 가장이라는 표현을 쓰네요. 기독교 교과서 역할을 했던 그 책이 바로 이 마태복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자 예, 교회에 들어온 사람이라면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고 예수님의 가르침은 무엇이었는지, 더 나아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산다는 것, 이 세상에서 산다는 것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지를 위해서 특별히 쓰여진 책인데, 오늘 이 예수님이 받으셨던 시험의 내용도 그 메시지가 강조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땅에 살게 될 때 받는 시험의 모습들과 유사하다는 것이죠. 오늘 이 예수님이 받으신 세 가지 시험은 분명히 일 차적으로는 이 예수님에게만 해당되며 예수님만이 승리하신 시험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거기에 더해서 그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당하신 시험과 같이 우리가 이 땅에서 제자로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서 당하게 될 수많은 시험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 예수님이 지금도 내 옆에서 도와주신다. 함께 하신다. 그분은 이미 이 시험들을 다 이기신 분이시다. 그러니 이 예수님만 의지하며 우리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제자로 나아가 보자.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태복음의 시작이 무엇이었나요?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마태복음의 마지막은요, 역시나 임마누엘, 임마누엘이었습니다. 승천하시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그래서 사실 마태복음 읽을 때는 언제나 기억해야 되는 것이, 지금 여기 등장하는 이 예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지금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오늘 이 사탄의 시험과 같은 이 어려운 상황을 똑같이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이렇게 본문을 바라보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오늘 본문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돕는, 우리의 제자로서의 삶을 도와주는 아주 중요한 힌트를 주는데요. 바로 사탄은 우리의 무엇을 공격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의 무엇을 공격하는가? <coughs> 사탄의 공격의 정확한 목표가 무엇인가? 그 방식이 무엇인가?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받는 순간에도 후에 당신의 제자인 우리를 위해서 그 힌트를 이 마태복음 가운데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설교는 특별히 그 사탄의 공격 자체를 좀 깊이 살펴봄으로 우리가 우리 삶에서 받게 되는 사탄의 수많은 공격들이 어떤 것인지를 분별하고 깨닫는 힌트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사탄은 우리의 정체성을 공격합니다. 삼 절에 시험하는 자, 이 마귀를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질문은 참 고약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게 감히 가정법을 붙여서 질문하는 거죠. 이게 두 번째 유혹도 육 절에 보면 마찬가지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 하나님의 아들 아니지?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가만 보면 마귀가 간이 배 밖에 나온 것 같죠. 근데 여기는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이 질문의 진짜 어이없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봐라 라는 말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를 돌을 떡이나 만드는 일이나 하는 존재, 그런 마법사와 같은 존재로 비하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네가 목사라면 내 앞에서 설교 한번 해봐. 이건 말이 되잖아요. 목사는 설교를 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네가 만약에 목사라면 내 앞에서 빵을 만들어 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네가 만약에 축구 선수라면은 여기서 공을 한번 발로 차봐 라는 것은 말이 되지만, 네가 만약 축구 선수라면 공을 던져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라고 가정을 했으면 그래도 그 뒤에 나와야 될 내용은 하나님의 아들이 하기에 어울리는 것을 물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뭘 물어봅니까? 돌이 떡이 되게 하라. 배고프니까 당장 기적을 사용해서 배를 불리는 그 천박한 일을 하나님의 아들의 일로 둔갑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아들의, 하나님 아들의 정체성과 아무 상관없는 일을 강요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하늘에서 떡이 내리게 하라. 이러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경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떡을 내려주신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만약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까마귀로 하여금 먹을 것을 가져오게 하라. 이것도 구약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돌이 떡이 되게 하는 것은 그냥 마술이거든요. 그 순간 만들어낸 마귀의 아이디어입니다. 굳이 하나님의 아들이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무엇과 연결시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과 연결을 시킨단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공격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무너지는 것을 그들의 공격 목표로 하고 우리를 공략하는 겁니다. 전혀 상관없는 비본질적인 것, 물론 나쁘진 않은 것들 것입니다. 그것들에 집중하게 해서 원래 하나님의 자녀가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하게 하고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공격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고유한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성자 하나님, 십자가 구속과 부활을 통해 이 세상에 죄에 빠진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는 메시아라는, 그리스도라는 그 분명한 정체성이 있었는데 사단은 지금 그 정체성을 공격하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정체성을 사탄은 이 순간에도 공격해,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똑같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와 전혀 상관없는 것들을 연결시키면서 이것도 못하면서 네가 무슨 그리스도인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너의 신앙은 문제가 있어 비아냥대고 있단 말입니다. 야, 부끄러운 줄 알아라. 그렇게 오래 예수 믿었으면은 이 정도의 기적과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아무것도 없잖아. 너 정말 예수 믿는 사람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고 있다는 것이죠. 왜요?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게 그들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드러난 사탄의, 사탄의 첫 번째 공격 목표입니다. 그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탄의 시험, 이 사탄의 공격 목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유혹은 사탄이 예수님에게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공격하는데 예수님이 넘어가시나요? <coughs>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답을 뭐라고 하시냐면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이게 누가복음에는 여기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마태복음에는 여기서 더 나옵니다. 이게 사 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사 절 한번 띄워주시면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자, 이 예수님의 대답은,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탄의 공격 의도를 폭로하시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사탄의 유혹 질문이 아니고 예수님의 답변이에요. 다들 우리는 떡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 떡이 무엇일까? 우리 세상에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들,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지금 나에게 이 떡과 같은 것이 무엇일까 하면서 떡을 추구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사실 사탄이 이 질문한 이유가 뭐냐면 정말 중요한 것으로부터 시선을 돌리기 위한 질문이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못하게 하기 위함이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의존하면서 사는 것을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공격하는 목적 분명합니다. 떡으로 살게 하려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말씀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사탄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래서 훗날 이 말씀을 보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 우리들을 위해서 바로 이 대적자의 목적을 그냥 까발리시는 이 장면, 이게 바로 마태복음은 놓치지 않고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사탄은 지금 이 순간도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로 하여금 멀어지게 하는 존재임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저와 여러분들 주변에 어느 쪽이 악한 세력이다, 어떤 사람들 사탄의 종들이다, 하나님의 백성의 대적자다, 이렇게 막 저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이 예수님이 폭로하신 사탄의 유혹의 핵심을 기준으로 정확하게 그 기준을 제시해주면, 드리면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다 사탄입니다. 오늘 사탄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구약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아들, 그 메시아거든 돌을 떡으로 한번 만들어봐. 너무 명확하지 않습니까? 가장 성경적인 존재인 그리스도, 메시아 예수님에게 가장 성경적이지 않은 것으로 눈을 돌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고 더 붙들고 그것을 내 삶의 중심으로 모시기 위해 발버둥 치기도 아까워 죽겠는 이 시간에 엉뚱한 곳으로 눈을 돌리게 만드는 것. 그래서 예수님은 그거 놓치지 말라고 이 말씀을 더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의 공격 목표는 분명합니다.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말씀으로 멀어지게 하는 것, 말씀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사탄의 공격 목표입니다. 나로 하여금 말씀이 멀어지게 하는 그 어떤 것과도 담대히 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사탄의 공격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리로 오게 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두 번째 시험은 뛰어내리라는 유혹이죠. 이번에는 사탄이 말씀을 들고 나옵니다. 잘 알다시피 이 말씀은 구약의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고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사탄은 <coughs> 죄송합니다. 사탄은 의도적으로 내 모든 길에라는 부분을 빼어서 말씀을 살짝 왜곡한 다음에 예수님을 유혹하죠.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들을 명하여 그들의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셨잖아. 그 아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돌이 떡으로 만드는 존재라고 말한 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자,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말씀을 성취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이 말씀대로 한번 해봐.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증명이 되잖아. 그럼 내가 믿어줄게. 지금 이 사탄의 유혹이 어떤 목적으로 우리에게 한, 이런 사탄의 유혹이 어떤 목적으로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라고요? 아까 예수님 말씀드렸, 아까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시험하게 하는 것. 이건 예수님이 그냥 답을 바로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게 하는 것.
사탄의 두 번째 공격의 목적, 아, 세 번째 공격의 목적, 숨어있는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대로 시험하는 자리로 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사탄의 목적이라는 거죠. 저는 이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빠지게 되는, 소위 교회 오래 다니고 신앙생활 좀 하는 사람들이 빠지게 되는 아주 무서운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시험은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 어느새 보니까 우리가 시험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객의, 주객이 전도되는 것이죠. 그것도 신앙의 이름으로 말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지 안 사는지 시험하는 것이 옳으신가요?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이 이 하신 말씀이 정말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게 옳은가요? 하나님께서 심사위원 자리에 앉는 게 맞나요? 아니면 우리가 심사위원 자리에 앉는 게 맞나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심사위원 자리에 앉으시는 게 맞죠. 근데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자꾸 그 심사위원 자리로 앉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무대를, 원래 우리가 무대에 있어야 되는데 그 무대에서 나와서 심사위원 자리에 앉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무대는 무엇을 세워놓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놓은 겁니다. 그렇게 심사위원의 자리에 앉아서 무엇을 합니까? 하나님을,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나아가서는 교회를, 다른 형제를 세워놓고 내가 하나님이냐 테스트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판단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시험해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그 의미와 내용을 내가 결정하는 자리로 가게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마귀가 예수님에게 요구하는 게 그거지 않습니까? 네가 이 말씀이 정말 이루어지는지 한번 시험해봐. 하나님이 정말 천사를 보내실지 시험해봐. 이거 진짜 되는지 안 되는지 성경적인지 아닌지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진짜 신앙 아니야? 이것도 못하면서 무슨 말씀을 안다고 할 수 있어? 그러면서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야. 마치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내 목적대로, 내 마음대로 인용하고 적용하고 사용해도 되는 것처럼 말이죠. 예전에 그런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외국에 뱀에 물려 죽은 목사님이 있었대요. 그 목사님이 제이미 쿠츠 목사님이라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뱀을 집어 들어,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 말씀을 정말 믿는 건 좋은데 그거를 시험해볼, 진짜 실제로 해보면서 네, 뱀에 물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 죽었다는 것이죠. 이 모습을 사단은 요구하는 것입니다. 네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시험하고 네가 결정해봐. 이게 사탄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탄의 세 번째 공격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마귀의 궁극적인 목표, 결국 사탄을 숭배하는 자리에 나오게 하는 것이죠. 마귀는 마지막 세 번째 공격에서는 앞에 있는 두 질문과 다르게 숨기지 않고 질문하죠. 구 절에 엎드려 경배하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마귀의 질문을 보면서 저는 이게 자포자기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앞에 두 질문에 비해서 너무나도 택도 없는 공격 아닙니까? 왜냐하면 앞에 두 질문은 마귀가 교묘하게 의도를 숨긴 채 질문을 했다가 예수님에 의해서 이렇게 까발려졌다면은 지금 이거는 그냥 너무 노골적으로 나한테 경배해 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거를 그냥 나한테 경배해 라고 하니까는 하나님만 경배해야 돼 라고 바로 반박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공격의 의미는 무엇일까? 아까 이, 어, 이 시험이 비록 마귀가 지금 예수님에게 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앞에 오늘 시작하는 장면을 보면은 이 시험의 장소로 누가 인도했음을 알 수 있습니까? 성령님이 인도하셨죠. 그러니까 이 시험은 사실 마귀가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전체는 하나님의 허락 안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실제적인 공격은 사실 두 번째에서 저는 끝난 것 같아요. 예수님이 완승하셨죠. 공, 고묘하게, 교묘하게 공격했지만 박살이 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세 번째 공격은 왜, 왜 나왔냐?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사탄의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를 사탄 스스로 드러내게, 드러내버리기 위해서 아마 이 장면을 만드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이 세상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야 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사탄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배하지 못하고 궁극적으로 사탄을 경배하는 쪽으로 가게 한다라는 것을 그냥 노골적으로 사탄의 입으로 드러내게 만드신 것이다. 이게 앞에서 나오는 공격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정체성을 왜곡시키고 그다음에 돌을 떡으로 만드는 비본질적인 것에 집착하게 만들어 정작 하나님의 말씀에 의존하지 못하게 하고 더 나아가 시험하는 자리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던 그 사탄의 공격들이 만약에 만약에 성공했다면 궁극적으로 이 사탄의 숭배하는 길은 자연스럽게 이어졌었겠죠. 다행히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공격들을 다 막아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공격들은 지금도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깊은 성찰도 없이 그냥 내가 교회에 있으면, 어떤 단체에 있으면, 어떤 목사님 밑에 있으면 자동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착각하며 맹목적으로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게 하고 돌이 떡이 되게 하는 것과 같이 사실 성경적으로 비본질적인 종교 규칙들을 만들어내서 그것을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과 연결시키고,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체하는 모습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이상하게 많은 것을 하고 있는데 정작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가는 것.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해봤자 몇 가지 자신의 능력과 체험과 신앙의 수준을 증명하는데 유리한 몇 말씀만 선별적으로 선택해서 그것만으로 마치 자신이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종인 양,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인 양 위장하고 유지하는 종교생활. 이 모든 길이 결국 어디로 가는 거라고요? 사탄을 숭배하는 길뿐이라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을 숭배하는 길로 가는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무섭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이런 본문 갖고 설교를 하게 되면은 하는 메시지는 이제 결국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셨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사탄의 시험을 모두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기셨습니다. 사실이죠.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며 받게 되는 수많은 시험과 공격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coughs> 그런데 사실 오늘 이 사탄의 공격들을 살펴보면 애초 그 말씀 자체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그 말씀을 가지고 싸우지 못하도록 매우 집요하게 기습 선제 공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살아야 한다는 우리의 정체성을 흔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하도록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게 하고, 어떻게 말씀을 조금 봤다 하면 그것마저도 왜곡하여 잘못 적용하게 만들려고 하는, 정말 사탄은 모든 것을 걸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하려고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끝까지 성자 하나님으로서 가지고 계신 권능과 능력을 사용해서 사실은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을 마치 인간이 말씀을 붙들고 싸우는 것처럼 보여주신 것이죠. 누굴 위해서 그러십니까? 지금도 이 마태복음을 읽으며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과 함께 지금 이 삶을 싸워 이겨내고자 다짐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위해서 그러신 줄 믿습니다. 저는 이것이 오늘도 참 성경 읽기 싫고 성경을 펼치기조차 귀찮은, 설교 시간이 되면은 졸게 되고 유튜브에 아무리 설교 말씀이 많이 있다 하더라도 클릭 한번 해보지 않고 그냥 넘기듯이 듣고 말, 말고 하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지기 힘들어하는 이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사탄이 지금 선제적으로 우리에게 공격하고 있는 것인 줄도 모른, 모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굴복시키고 이 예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